했어?
이거 진짜 이상해.
뭐 어떤 게?
아니, 그냥 컴 이거 이거 이상해. 근데 근데 이거 조금 많이 이상해요. 막 이게 좀 고정이 안 되고 막 그래가지고.
카메라 한번 뺐다가 다시 껴야 될 것 같아.
아니 카메라 뺐다 끼는 것보다 막 그냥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막 그리고 이것도 막 조금 막 이상하고 막.
어, 한번 잠깐만 찍어줘. 응. 아.
됐어?
오.
더 이걸 더 앞으로 빼줘?
음, 감사합니다.
어, 근데 이거 왜 이러냐?
수평 맞아?
이거 그냥 완전 이상해요.
내가 해줄게.
그래서 이렇게 계속 그냥 이렇게 손으로 수평 맞추면서 찍어가지고.
아, 이- 이렇게 잡고 있으면 괜찮긴 하거든. 근데 놓지를 못해.
맞아요. 그래서 그냥 문 안 놓고 찍어.
이거
그 인간이니?
이거는 조금 많이 가는 거.
그치, 안 되지. 잠깐만.
아, 나 진짜. 그건 괜찮아.
공이 어딨니?
왜 흘리지?
어때?
공이 어디 있니? 어, 됐다.
여, 여기만 잡아줘.
오!
여, 여기를 이렇게 돌려줘.
여기를? 어떻게?
여기를 자꾸 이렇게 돌려.
아, 이렇게? 이렇게 돌리라고?
어, 어. 그런 거 쓰지 마.
네이스.
너랑 안 어울려.
내 핸드폰 어딨어?
야, 맛있다. 근데 왜 이렇게 다냐?
갖다 드릴까요?
누가 내가 안 줬나?
오, 이거, 오,
어, 이거 안 거.
야, 영 칼로리인데 왜 이렇게 달아?
오, 오,
이상해?
이상하죠?
오.
내가 봤을 때 이 카메라 덜,
얘 왜 이래?
치킨
덜 꽂혀 있는 것 같아, 지금.
아, 깜짝이야.
아니 아니 이거 진짜 생각보다 그래서 막 계속 이렇게 똑같이 잡고 있느라고 너무 힘 너무 너무 힘들어.
잠깐만. 일단 얘가 이상해지.
아니, 이게 삼각대의 기능을 전혀 못하는데?
그러니까 전혀 못해요. 이거 바닥 얘도 막 못해요. 얘도.
야, 네가 고정 다 똑바로 안 한 거야?
아니 그러니까 이게 고정이 안 돼 그냥.
안 되는 게 어딨어.
그리고 완전 튀어.
카메라 들고 찍는 게 나, 나은 거 아니야?
맞아요. 들고 찍는 건 이게 다를 게 없어요. <laughs>
아니, 이게 뭐지?
아니, 얘가 이렇게 돼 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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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봐야 돼.
찍어야 돼, 이거.
다음 선배 폰으로 찍어드릴게요. 이게.
너가 거, 거의 벽이랑 일심동체가 되는데.
아니 이거 이렇게 이렇게 보면 이게 기울어서 장난.
이게
근데 얘의 기능은 뭐야, 그러면? 그냥 지지?
얘가 잡는 거.
<laughs> 잡아주는 거?
손잡이.
왜 이렇게 외계인같이 생겼냐,
외계인 같았어.
야, 원래 찍고 있는 사람 닮는 거긴 해.
연애혁명 끝났어. 봤어?
아니, 나 연애음악 안 봐.
연애혁명 결혼하고 끝남.
뭐?
저 여기 짬뽕집이야.
생각지도 못했던 완결임.
그냥 그냥 아예 그냥 두 쪽 다.
그게 근데 고등학교 그 내용 아니야?
어, 십 년 했어, 십 년.
아, 섞여있는
그랬으면 졸업하고도 남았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근데 엄청 잘하시더라.
몰라, 졸업, 그 마지막에 막 졸업했어.
그 멘토도 짬뽕도
막 졸업하고 이제 갑자기 삼 년 뒤. 다른 커플 먼저 결혼하고 그 뒤로 삼 년 뒤에 이제 공정이랑 연, 걔네 결혼했어.
난 이상하지 않아. 근데 이거 왜
아니, 그러니까 그, 그 단발 이름 뭐지?
공, 아, 왕자림?
어, 걔랑 공주영이랑 결혼했다고?
얘는 진짜
어. 그리고 경호랑은 마지막에 경호는 라가리 됐어.
이게 이게 뭔데?
경호가 누구야?
경호가 그 싸가지 없는 애. 양아치 같이 생긴 애.
아, 몰라. 노랑머리야?
그 한쪽 눈 이렇게 내려와 있, 이렇게 가리고 다니는 애. 누구냐면
아니, 나 진짜 몰라. 연애혁명 안 봐.
나 완전 초반에 보다가 안 봐.
나 외모지상주의 봐.
어, 이번 주 이제 금요일부터 낭만닥터 김사부 시즌 쓰리 나와요.
아, 진짜?
그거 이번에 그 주인공 누구야?
또, 또 아마 비슷,
또 막 그 이성경?
똑같아요. 이성경 맞나?
맞아 맞아.
맞아요.
그 사람 누구?
서현진 나올 때가 더 재밌는 것 같은데.
이성경은 항상 볼 때마다 서현진이랑 둘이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
그 사람 진짜
눈이, 그치?
어.
눈 색깔이.
나랑 비슷하게 생겼잖아.
둘 다 약간 여우같이 생겼어.
니요?
이렇게 돼 마지막 엔딩.
미쳤냐?
얘가 왕자림, 공주영,
아 준서가 내가 아까
머리 길었네?
딸.
미팅 나갈 거냐 물어보는데
어, 딸.
맞네, 이거?
헐, 귀엽다.
다음 주 국민 국민대 쓰건제
몰라, 뭔데?
오,
쓰건제.
<gasps>
우와.
근데 국민대 이뻐.
괜찮을 듯? 왜냐면 나도 국민대 스,
오, 대박.
근데
스검제 갔었, 아, 나 스,
와, 목소리 엄청
쓰건제
수선제 갔었어.
크다.
쓰건제. 근데 쓰건제가 들어가기 더 힘들어.
그러니까.
개소리야.
아니 정시는 더 힘들어.
아니, 나는 내가 스건제 썼으면 스건제 붙였어.
니 수시고 나는 존나 이상해.
제이는 정시야?
제 수시예요.
저요? 정시 반 수시 반.
말이 많아요. 말이 많아요.
정시 준비하는데 갑자기 수시 납치당했어.
말이 많아. 아니, 그래도 그거 상관없이 그냥 어쨌든 수시.
아, 납치야?
네, 납치.
에이, 에이, 수시, 수시, 수시.
저 성균관대 준비하고 있었어요.
에이, 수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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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시.
음.
그럼 니네랑 달라. 니네는 정시를 안 했어.
아니야, 같아.
성대 던지기.
갔죠. 아,
난 시즌까지 준비했는데? 돈, 돈 굶으면서.
근데 그러면 시즌 절반 한 거잖아, 절반.
네, 그쵸.
그럼,
애들이 얼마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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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야, 야, 야.
아이고.
우린 잘
너무, 너무 위험해.
하지마.
이런
니들 경기나 집중해.
그럼 지금 나 지금 이미지 트레이닝 하고 있을게. 아니, 그럼 등 하나 가져가.
절대 안 한다, 아니, 이미지만 트레이닝하는 거 아니야?
이미지만 트레이닝.
괜찮았어.
빨리 오지 마. 빨리 와.
키키 오키.
잘하네.
나 잘하지?
왜, 왼발 이렇게 힘 안 좋아?
나 왼발에 힘을 주는 방법을 까먹은 거야.
아, 나도 그래서 오른발 못 차.
그래서 오른발 못 찬다고?
너 오른발 못 차.
그럴 수 있지.
근데 못 차는 게 너 오른발보다 훨씬 낫지. 아, 못 살 수도 있겠다, 근데.
오. <laughs> 나이스.
진짜.
어, 노래로, 노래로 덮어요, 이거. 좋다.
뭘, 뭘 덮는데? <laughs> 뭘, 뭘 덮는데?
네? <laughs> 뭐든. 근데 지금 막 허리가 막 펴지는 것 같은데, 선배.
나?
허리가 막 대짜리.
자세 교정 중.
나 거의 도수 치료하고 있어, 지금.
머리 잘라야 돼. 자를까?
아, 진짜 안 궁금해.
아니, 지금 자를까?
안 궁금해.
아니, 자를까?
너 지금 일부러 수업을 입고 있는 거지? 아, 자르지 마.
벗고 있을까?
<laughs>
아, 띠꺼워, 진짜. 아, 잘라봐.
자르라. 아니, 너 자르지 마. 그럼 존나 원숭이 닮았다니까.
아, 어차피 안 자를 거야. 안 잘라?
아니, 그니까 그때 레전드였어. 내가 더 말을 안 했어.
뭐, 머리? 머리? 아니, 짧은 거 긴 걸 보여줘.
얘 머리.
내가 진짜 감별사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아니, 짧은 거 진짜 무슨 원숭이처럼 생겨가지고. <laughs> 귀만, 귀밖에 안 보여가지고. 아, 쏘리.
아, 아, 씨, 개상처다.
야, 야, 딜 다 넣고 미안하다 그러면은.
와우.
오, 씨.
오.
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니가 다.
어떻게 저렇게 각도로 들어가지?
리플레이 해줘서. 그거 보겠어. 미안하다.
안 자르, 안, 나 안 자를래. 어때, 어때?
많이 잘라.
진짜로?
어, 그냥 뭐, 어차피 네 얼굴 너무 못 담아.
아니, 나, 아니, 나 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야, 세아야. 제이 울겠는데?
제이는 이런 걸로 상처 안 받아요. 제가 받죠.
그게 학, 그게 학교 폭력이야.
오, 예, 예, 오.
어, 어, 어. 어, 보니까 이거 진짜. <laughs>
아니, 이거 다리 막 지가 알아서 꼰다니까, 다리를.
나 안 웃을래, 나.
아니, 카메라 삼각대가 수줍어해, 막.
그러니까요. 이거, 이거 어떻게, 이거 좀 앞으로 펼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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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지금, 지금 됐대.
냅둬요? <laughs> 지금 내.
근데 나 이거 점점, 나 벽 뚫을 것 같은데?
오. 아니, 그렇게 웃지 마. 다 부서졌어. 나중에 그거 지나가면서 어떻게 안
아, 그때 주말에 고등학교 선택했을 때 가서 매운탕 진짜 쭉 갔다.
여기서? 여기, 여기 안 들었어?
아니,
야, 근데.
밖에?
지금 몇 시부터 가자 했잖아. 그래서 이렇게 쭉 간 다음에 백기관 앞에서 매봉탕까지 가서 매봉탕에서 한 두 시간 있다가
어?
진짜? 매운탕 있었어? 매운탕 사람 많았어?
아니 새벽 한 세 시간에
아무도 없었어?
아무도 없어.
아, 근데 안 추웠니?
개 추웠어 진짜.
근데 둘이 있어서 따뜻했어?
아니 추웠어 너무. 그래서 느꼈어. 따뜻하지 않다는 거.
난, 난 따뜻할 듯.
오이?
같이 있으면. 그건 아니고.
근데
야, 그래서 다음 주에 그거 나갈 거야? 누구누구 나가자 그러는데?
누구 뭐?
준서가.
있는데?
어.
나 안 나갈 건데.
아, 어, 죄송해요.
침대를 좀 쉬어야.
야, 근데 나 벽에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 좀 도와줘.
괜찮아요? 잠깐 조금 앞으로 옮길까요, 이걸?
응, 조금만.
어, 이거 찍어 찍어.
오오오.
됐다.
아니, 안 됐어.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걔를 너가 땡기면 안 돼.
밥 너무 구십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음. 오, 나이스.
대상처 나왔으니까.
이렇게.
나 진짜 F였나 봐. 나 F 할래 그냥.
아니, 나 괜찮아. 니 어차피 똑같은 네 얼굴인데 뭐.
오, 됐다.
야, 니는 좀 달라 근데.
괜찮?
니 한 번만 단발로 잘라.
어, 근데 왜 삼각대가 다 이걸로 바뀌었지?
개 놀리게 그냥.
좋은 거 있었는데.
몰라. 아니, 저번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아, 맞네.
난 이걸로 갈라. 기환에도 이랬거든.
세아가 그랬으니까.
그냥 단발로.
달랐어? 잘 어울려.
아니.
제 기능을 어느 정도 하고 있는.
어, 지금? 지금, 지금 팔십 퍼센트 정도 하고 있어.
걔는 이거 안 보지. 장발일 때 내가 진짜 너무 이래.
어때요?
아,
단발?
야, 너무 짧아 근데 그거는.
피부성이 같아.
귀여운데?
응. 그 강아지
근데 나는 새야, 근데 나는 세아 파마하면 입을 것 같아.
헐, 안 돼. 아, 저 파마 했었거든요?
어.
끝에 살짝? 그래서 지금 살짝 한 건데 이게 너무 잘 풀려.
원래
아니, 아예 있잖아.
빠글빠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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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히피펌, 말- 히피 말고, 히피펌 말고. 구름펌이라고 있거든. 찾아서 봐봐.
이렇게 되는 거?
야, 나
넌 머리에서 안 어울려. 개털일 것 같아.
아니, 아니야?
그거 닮았어. 달마시안 강아지 닮았어.
근데 뭐라도 해봐.
저요?
어.
어. 칭찬인가?
진짜 완전 야옹이상인데?
아니 인스타에 검색하면 좋을 텐데.
아니, 그 얼룩이 강아지 있잖아.
아, 걔 애기 때.
아.
응.
어, 그런 것 같은데.
좋은 거지.
약간.
그 인스타 들어가서 찾아봐, 인스타 들어가서.
아, 에바. 내가 말했잖아.
세아, 세아 창문 닦네. <laughs> 아,
아, 야, 누나 진짜.
오.
와, 진짜 잘한, 우와.
와, 어떻게 저렇게 움직이지?
어?
와, 신기하다.
그니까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거의 카타리나 칼 놓고 다시 돌아오는.
국내 축구 있다고?
어.
아!
아, 나 진짜 나 안 웃고 싶어.
빨리 해봐. 그러면.
나 진짜 약간 그거 같아. 진짜 진지하게 안 웃고 하루라도 살 수가 없는 거야.
근데 그건 누구나 그렇지 않아?
원래 사람은 그래. 응.
야, 빨리 한번 해봐. 나도 좀 궁금하다.
내 친구 간호학과에서 실습하는데 친구 얼굴을 봤는데 너무 웃겨갖고 십오 분 동안 웃다가 교수님한테 감점당했다.
나도,
야, 얼굴 보고 웃는 건 진짜 속상한데.
나, 나도 웃다가.
웃다가 감점 당했어?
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지금?
먹었어?
헤딩, 헤딩으로 키 넘겨가지고 들어.
아, 그만 걸려.
미안.
데이터 왜 이렇게 느려? 내 폰 어딨냐?
거의 너 달리네.
자, 너 얘 닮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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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데?
봐봐, 봐봐, 봐봐.
아, 완전 개네.
<laughs> 야, 완전 걔는 뭐야?
그러니까 뭐야, 무슨 말이야.
와, 야, 이거. 내가 네 얼굴에 대입을 해볼게.
아니, 그러니까 앞머리 없앤다 생각해.
왜? 없애게? 아니, 아니.
봐봐, 세아야, 앞머리, 앞머리 까봐.
아니야, 덮어, 제발.
저 앞머리 트라, 아니, 그러니까 앞머리 그거 있어요. 그 저 이마, 이마 뭐라 그러지? 콤플렉스.
왜?
이마가 너무 넓어서.
난 이마가 너무 좁아서.
어.
근데 난 앞머리 깠다 내렸다 그냥 하는데. 앞머리가 애매하게 길면 깠다 내렸다 하기 좋아.
아, 아. 맞아.
비 올 때 까고 막 그런.
거의 예쁘네.
맞아, 맞아.
야, 근데 사람들이 예쁘다. 저 니가 하면 괜찮을까?
근데 저 머리숱이 진짜 없어.
그러니까 그런 거 하면 이쁘다니까. 약간 볼륨이 살잖아.
응.
그러네.
헐, 해야겠다. 당장.
내일?
내일? 아, 나 일단 월요일날 쇼핑하고 옷 좀 사고.
왜? 왜? 너 미팅?
아니, 그냥 이제 이제 여름 되니까 입을 옷이 없어.
어.
과장 입고 과장 입고 안에다 뭐.
혹시 어떻게 입게 이 날씨? 아, 이 날씨면 딱 좋겠다.
왜 지금 딱 좋음. 야, 지금 다 과장해. 보임?
아, 알겠어. 다음 주에 더 할 거야.
수영하는 거 보여줄까? 아니, 초상권을 위해서 오빠들은 안 되고 내 거 보여줄게.
네.
너 그거 찍었어?
어, 다, 우리 다 그때 너희 안 왔을 때 다 찍었어.
아, 진짜로?
어.
지호 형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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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수행평가라며. 아, 수행.
수영평가요?
어, 중간고사.
수행평가요?
<laughs> 아니 그거 과제, 네.
과제. 대체 과제.
그쵸.
저번에 누구도 저번에 누구도
내신 몇 점인지 물어봐.
어.
과제를 숙제라고 하던데? 누구더라?
아, 근데 수행평가 저 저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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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에어로빅 수행평가라 그랬었어요.
어때?
아, 씨. 왜 저래?
누구세요?
해피 스위밍 문지호 씨.
헐. 아, 진짜 나 수영 잘 못할 것 같아.
너?
어.
너 못하겠지 뭘 잘하길래.
아니 수영 못하는 게 아니라 수영장을 못 들어갈 것 같아.
왜?
저 모자 어떻게 쓰냐. 와.
우스, 아, 내가 하는 거 보여줄게.
좀 못하지?
보여줘, 보여줘.
너한테 못.
아.
탈탈하네.
그러니까 너 나 한 번 털털하지.
숨 한 번 쉬었어.
와, 개빨라, 진짜.
야, 니가 빨리 근데 펌 해봐. 너 펌을 왜 안 했어 한 번도?
했다고. 나 그때 한 거 알잖아 너. 내가 했다고 학교 왔었잖아.
너 내가 어떻게 알아?
지금 보이잖아.
너 숱이 왜 이렇게 많아졌어?
그거 나 보내주면 안 돼?
여기 여기가 더 많아.
내가 훨씬 많은 것 같아.
집에서 덕질 좀 해야겠다.
길어봐 너.
뭐 앞머리?
애들 보여줘, 애들 보여줘. 수영하는 거 보여줘. 얘 수영 개빨라, 진짜.
봐봐. 내가 수영하는 거 보여줄게.
아, 저걸 써야 되구나.
와.
와, 그거 물개요.
물개 같은 거 뭐라 그러지? 저거. 물개 맞지? 와. 우와. <laughs> 장난. 어, 나도 수영 잘하고 싶다.
수영을 언제
숨을 안 쉬어요.
창고예요?
어. 안 쉬는 게 더 그거야.
아,
차라리 빨리 가서 쉬는 게 낫대.
어. 체력이 더 나.
준비, 야, 해보자. 누가 더 몸에 좋나?
시 준비.
하나, 둘, 셋.
야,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아, 진짜 해보자.
진짜 진지하게. 아니, 초세줘.
아니 막 이거 하지 말고.
기다려, 기다려.
그러면? 그냥?
아니야, 아니야. 해야지.
아니, 그러면, 아니, 그러면 너 숨 쉬는지 안 쉬는지 내가 어떻게 암?
오케이 오케이.
시작.
잠만, 타임, 타임. 이제 안 했어. 다시 해야 돼, 다시 해야 돼.
아니 했어요.
다시 해, 다시 해야 돼. 들리게 해야지.
아니, 근데, 근데 문제는, 문제는 이거 혼자 할줄 어떻게 알아요?
서로 코에 대고.
양심에 맡겨, 양심에 맡겨.
아니 그냥 양심에 맡기기.
이게 진짜로?
다시, 다시.
오케이 오케이. 준비 시. 못하겠어.
나이스.
야, 제이야, 너는.
아, 나 수영 어떻게 하냐?
진짜 어떡해. 너 수영 못하겠다, 그냥.
야, 이걸로 수영을 척도를 한다고? 야, 그럼 너 축구도 못하는 거 아니야? 저 정도 숨이면?
아, 근데 원래 축구 잘해, 축구 잘하는 애들 수영 못해.
아, 진짜요?
아, 나이스.
어.
그럼 나 못하겠다.
다리가
<laughs> 너 잘했어?
진짜요?
아, 나 못해도 뭐 어쩔 수 없다. 수영, 축구를 잘해.
하체가 좋아서 가라앉아.
아, 우와. 진짜 나, 나.
넌 아니겠다. 어, 흥민이 어떡하냐, 근데. 오케이. 하체, 하체 대박.
하체 대박이야?
난 잘했을게. 야, 동혁이 형 전화 좀 해봐. 좀 해봐. 형 집 가서 해봐. 아, 미팅 미팅 중이겠네.
지금, 당연하지. 너 지금 왜 미팅을 방해해? 여친처럼. 여보세요? 지금 누구랑 했어? <laughs> 나 오늘 너희 집 가서 잘 거야.
아니 근데 동, 아니 동혁이 형 동네 친구랑 하니까 동네 친구가 여기서 자겠지?
<laughs> 누구 데려오지 마!
그렇지 않을까? 평택 사람들지.
여자, 남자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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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네 친구들이 남자구나.
근데 서울에서 서울에서 하니까 자지 않을까? 나 나도 못 끼나
뭔 느낌인지 알겠어. 응, 웃기지.
나 어떻게 집 가야 돼?
쏘리. 너? 가야지. 열두 시 반인데.
나 짐도 다 짐도 다 파리 파리바게뜨.
파리바게뜨?
소연이는 연애 언제 하나 몰라?
저요?
연?
연애. 연이겠니? 연날리기?
아니, 연을, 연, 약간 연인의 그런 연을 언제 알아보나.
아, 연.
연.
미안.
아니, 서연이 연애 안 한 지 오래됐어.
나?
그치?
나, 나 사 개월밖에 안 됐는데.
아, 그래?
어.
그, 그렇게 얼마 안 됐나?
다섯 달? 다섯 달?
아, 다섯 달이면 야, 반년인데.
꽤나.
둘 다 십이 월 달에
딱 성인 되고 해야지.
난 십이월 삼십일일.
전 제가 성인 되고 해야죠.
근데 원래 헤어지고 어느 정도 지났어요.
지금 어느 정도 하고.
아니 그러니까.
나도 어느 정도 있어야지 정상이야.
난 좀, 난 예의를 지킬 만한
근데
그러니까 얘 지킬 만한 턴이야.
남자친구. 니는 아니야. 니 지금까지 예의 지키지 않았어.
진짜로?
아니, 그냥
끊기지 않았구나.
끈, 끊임없었어요.
어, 끊임이 없었다고?
개소리야.
음, 연애 편?
일 년을 만나서
나 한 달?
난, 난 상관없어.
한 달?
근데, 근데 저는 그걸 어, 얼마나 만났냐에 따라 또 다를 거, 다른 것 같아요.
아, 맞아.
거의 일 년, 일 년.
일 년 사귄 기준? 아, 한 달은 짧다.
근데 일 년 사귀었는데 한 달 안에 다른 사람 만난다는 건
일 년 사귄 기준 한 달은 너무 짧다.
근데 난 반년 사귀고 일주일 뒤에 남자친구가 생겼어.
와, 멋있다.
야, 너 동갑이었으면, 동갑이었으면 약간 뭐라 했을 것
저 아무 말도 안 할래요.
그냥 그럴 수도 있지.
같은데. 근데 일 년 만났는데 한 달은 좀 그렇긴 하다.
세 달?
세 달? 에, 그래.
근데 그런 걸 뭐 그냥 뭐
근데 마지막이 어떻게 끝났냐에 따라
아, 근데 세,
나 또 달라요.
다르지 않을까?
아주 좋게 끝나는데?
어떻게 끝났어?
좋게 끝났어?
그냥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라고 했는데.
혜지, 너 지금 연애하고 싶어?
아니요, 힘들어, 연애하기.
얘, 얘는 그냥 얘는 그냥 항상 하고 싶다 힘들다 하고 싶다 힘들다 이거예요.
뭐야, 그러면?
하고 싶지만 힘들다.
하고 싶은데 하면 힘들어.
변덕쟁이네?
근데 근데 그런 상태에서 연애하면 안 돼. 나처럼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 하려고.
너처럼 되기 싫어서 안 한다는데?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아, 오케이.
뭔지도 모르는데 일단
일단 싫대.
아니, 힘드실 것 같아서.
충고 고마워.
<laughs> 충고 고마워.
딱 한 시간 뭐
그냥 할 것 같아, 뭔가 갑자기.
뭘?
근데 만약에 세 달 있다 한다 쳐봐. 그럼 지금이 오월 달인가? 오월이잖아.
오.
오월이라 치고 삼월 하면 팔월 달이잖아. 그럼 곧 군대 가잖아.